제가 수많은 다이어트약을 처방해봤는데 하, 트렌드가 바뀐 거는 요즘에는 지엘피 원, 지엘피 일 그 길항제라고 해서 음, 효현제인가? 찾아봐야겠다. 아, 지엘피 원 유사, 유사체네, 유사체. 지엘피 원 유사체인데 학창시절에는 이게 당뇨병 치료제로 나온다 만다 얘기 많았는데 뭐 결국 나왔습니다. 이제 가장 먼저 나온 게 삭센다고, 삭센다가 나오고 일단 처음에 판도가 한번 뒤집어졌죠. 이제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. 삭센다나 트루리시티나 오젬픽 같은 주사약은 저도 식욕 억제제를 처방할 때는 그 약들을 많이 처방하는 편입니다. 이제 근데 이제 이런 지엘피 원 효연 그 유사체의 문제가 뭐냐면은 주사로 맞아야 되는 게 너무 엄청난 문제죠. 우리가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맞는 근육 주사보다는 얇게 맞긴 하지만 안 아픈 건 아니기 때문에 어, 그게 일단 가장 큰 문제고요. 공급 이슈가 있습니다. 화학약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료를 팔아서 이제 공장에서 이걸 합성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알약으로 만들어서 팔기 때문에 저희가 무제한으로 이제 서, 석유만 그 전구체만 있다면은 그 제조할 수가 있는데, 그 주사로 맞는 약들은 다 생물학적인 제제이기 때문에 이 생산 능력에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품절이 자주 됩니다. 그래서 삭센다를 한참 맞으면서 이제 용량 올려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품절 딱 되면서 네, 중단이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, 오젬픽이 우리나라에 안 들어와 있는 이유? 그것 때문입니다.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. 또 하나의 이슈가 있다면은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. 식욕 억제를 통해서 안 먹게 할 수 있는데 에너지 소모를 늘릴 수는 없어요. 에너지 소모를 늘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운동이고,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을 늘리지 않으면 이것도 결국 요요가 옵니다. 물론 예전에 우리가 먹던 그 이뇨제나 이런 것까지 섞여 들어가 있는 그런 약들보다는 요요가 덜 오긴 하지만 요요가 안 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요요도 이제 걱정을 해야 되는 이제 문제점들이 있죠.
그러면 뭐 운동 말고는 사실 뭐 딱히 다이어트에 뭐가 효과적인 거는 아직은 없다고 봐야 되나요?
운동하고 뭐 식사하고, 그러니까 뭐 적당히 먹고 좋은 식단 하는 게 당연히 제일 좋은 방법이죠. 항상 이제 그게 지키기가 어려워서 그렇지. 우리가 공부 잘하는 방법은 항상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. 뭐 지키기가 어려워서 그렇죠.
인터넷에 뭐 많잖아요. 뭐 건강 보조제로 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뭐 광고도 많이 하고 뭐 그러잖아요. 그런 거는 뭐죠, 다?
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제 뭐 효과가 있다는 분들도 있고 없다는 분들도 있는데, 뭐 그래도 뭐 스테디셀러가 없는 걸로 봐서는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지 않을까요? 뭐 해외에서도 잘 팔리는 것도 있는데 굳이 이제 꼭 음, 조선용으로만 만들어진 약을 뭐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.